안녕하세요. 최재봉의 마케팅 톡톡입니다. 오늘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이 언제 어느 타임에 글을 올려야지만 가장 효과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통계 자료가 나왔습니다. 어느 시간에 올려야지만 사람들이 가장 반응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막상 본인한테 적용해 보니까 그 통계 자료가 맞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죠. 맞습니다. 그거는 아이템별로 또는 본인의 팔로워의 성격에 따라서 시간 타임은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최적으로 언제 올려야 되는지 분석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자, 인스타그램에서 효과 볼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뭘까요? 어떤 내용을 올려야 되는지 사람들이 반응을 폭발적으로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아직 시청을 안 하신 분들은 요 위에 클릭을 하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어느 시간에 올려야 하는가? 네, 내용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많이 활동하는, 특히나 나를 팔로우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활동하는 그런 시간에 올려야지만 되겠죠. 그 시간을 알아볼 거고요. 세 번째, 어떻게 소통해야 되는지. 요거는 우리가 흔히 그렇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게시글을 올렸는데 똑같이 올려도 어느 게시글에는 댓글이 엄청나게 달리는데 어느 게시글에는 댓글이 거의 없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거는 소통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소통의 능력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제가 따로 시간을 내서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느 시간에 올려야지만 가장 효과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효과를 보는 최적의 시간대입니다. 자, 언제가 가장 많이 효과를 보느냐 하면 인스타그램에 제 인스타그램에 팔로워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자기 게시글을 올리는 시간이 있죠. 그 시간을 알아본다면 좋겠죠. 네. 그 시간을 알아보면 그 사람들이 활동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post engagement입니다. 이건 뭐냐면 내 게시글을 올렸을 때 사람들이 게시글에 댓글이나 좋아요를 얼마나 많이 눌렀는지, 게시글을 썼는지 그 시간을 알아보면 좋겠죠. 이 두 가지 타임을 명확하게 집어낸다면 아마 지금보다 효과가 두세 배는 높아질 겁니다.
자, 앞으로 SNS를 하게 될 경우에 engagement라는 단어를, 전문 용어를 많이 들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engagement라는 건 뭐냐 하면 앞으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게시글을 올리죠. 네, 게시글을 올렸을 때 나를 팔로우한 사람들이 그 밑에 댓글이나 좋아요나 공유를 얼마나 많이 했느냐, 이것을 숫자화 시키는 것이 engagement라고 합니다. 이해되셨죠? 네. 전문 용어지만 아주 쉽게 이해하시면 나중에도 쉽게 이해가 되겠죠. 자, 인터넷 사이트입니다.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인터넷 사이트는 무료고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로그인만 하면 제 인스타그램의 팔로워들이 언제 가장 많이 활동하고 그 다음에 내 게시글에 언제 많이 댓글을 다는지를 정확하게 분석해주는 자료입니다. 그런데 이 사이트에서 상세 주소가 들어가야지만 그 사이트가 나와요. 그 상세 주소 사이트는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최재봉의 마케팅 톡톡에 제가 공개해 놓겠습니다. 네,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네이버 밴드 쪽으로 좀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사이트로 들어갔을 경우에 이렇게 됩니다. 커넥트 인스타그램 이렇게 해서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인스타그램으로 로그인하는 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으로 로그인하면 저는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두 번째 들어갈 때는 이렇게 제가 들어가고 싶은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클릭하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처음에 봤을 때 우리 팔로워들이 언제 활동을 많이 하느냐에 대해서 분석 자료를 내놓습니다. 이거는 누구 자료라고요? 네, 제가 운영하는 인스타그램입니다. 일반 다른 사람의 통계 자료가 아닌 명확하게 찍어서 제 인스타그램에 대한 통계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보시면 4270명이 팔로워가 있습니다. 제가. 자, 4270명이 언제 가장 많이 활동을 하냐면 안타깝게도 일요일 날 오전 4시입니다. 네, 저는 일요일 날 오전 4시에 글을 올릴 때 가장 많이 사람들이 반응하는 시간이에요. 이거 좀 힘들겠죠. 그래서 한번 통계 자료를 봤습니다. 보면은 여기에 월요일, 화요일 쭉 해서 일요일까지 내 팔로워들이 언제 본인들의 게시글을 올리는지 그것에 대한 통계 자료입니다. 제가 보면 일요일날 눌러보니까 4시에 766명이라는 팔로워들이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네. 자, 일요일날 4시인데 지금 요거는 좀 잘린 것 같죠? 근데 잘린 게 아니고 가장 높은데 요 내용을 쓰기 위해서 좀 잘려진 겁니다. 네, 이해하셨죠? 여기 보시면 22시입니다. 10시에도 700명 정도가 활동을 합니다. 자, 10시. 그 다음에 1시. 12시에도 비슷한 시간이죠. 그래서 쟤는 10시 하면은 일요일 날은 반응도가 굉장히 높겠죠. 자, 그 다음에 월요일 날 한번 봤습니다. 월요일 날은 새벽 3시에 659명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10시에, 22시에도 한 650명 정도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10시에 하는 게 가장 좋겠어요. 자, 화요일 날을 보겠습니다. 화요일 날은 10시, 9시에 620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전 4시에는 650명 정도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스타그램을 올릴 때 어느 시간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활동을 한다고요? 네, 저는 10시, 9시나 10시에 올렸을 때 가장 사람들이 반응도가 좋을 거로 얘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볼게요. 오전 12시입니다. 점심시간에. 제가 점심시간에 딱 올렸을 때 보면 가장 낮은 숫자 중에 하나예요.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점심때 인스타그램 잘 보고 페이스북 잘 보고 유튜브 잘 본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저희 팔로워들은 점심때는 별로 활동을 안 하는 고객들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10시 정도에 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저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보면 post engagement입니다. 제 게시글에 언제 사람들이 댓글도 달고 좋아요를 많이 하는지 보니까 제 포스트 202개를 올렸는데 그 202개를 분석해 보니까 7시, 저녁 7시에 올린 게시글에 사람들이 댓글하고 좋아요를 많이 누르더라 라는 통계 자료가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예, 요걸 보니까 7시에 848개의 포스트에 댓글이 달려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시간 타임에 올리는 거와 그 다음에 여기 한 12시 정도입니다. 12시 정도에 올리는 것과 사람들이 댓글을 다는 거와 공유하는 것이 현저하게 차이가 지겠죠. 따라서 저는 언제? 네, 저녁 7시에 올리는 것이 가장 사람들한테 반응도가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평균 통계 자료하고 좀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통계 자료 한번 또 볼게요. 10시에 보니까 768개 포스트를 사람들이 댓글을 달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게시글을 올릴 때 10시나 아침 10시나 저녁 7시에 올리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분석 자료를 내놨어요. 어때요? 여러분도 한번 이걸 해보시면 지금 무작위로 데이터를 올렸다면 이제 통계 자료를 보고 올리게 되면 효과가 극대화되겠죠? 맞습니다. 자, 오늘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네. 오늘은 이왕이면 같은 시간을 투자해서라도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으로 시간을 언제 올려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마케팅톡톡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